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계명대학교 창업동아리 C.B 팀 팀장을 맡고 있는 양지훈이라고 합니다. 저희 팀은 새롭게 시작하다, 출발하다 라는 뜻을 가진 시바를 영문으로 줄인 것으로 새롭고 창조적인 아이템을 개발하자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오프너로 페트병이나 잼 뚜껑 등 개봉이 힘든 뚜껑을 쉽게 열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저희 엄마나 동생이 잼 뚜껑이나 페트병 뚜껑을 자꾸 열어달라고 해서 제가 없어도 이제 스스로 잘 열 수 있게 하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제 이 아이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아이템의 장점은 치킨이나 피자같이 기름진 음식을 먹거나 손에 힘이 없는 사람들이 쉽게 뚜껑을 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 아이템으로 창업 경진대회에서 수상한 이력이 있고 특허 출원과 디자인 실용신안이 등록되어 있습니다. 네, 현재 28mm에서 30mm 규격의 음료 오프너는 개발이 완료되어 있고요. 추가로 더 큰 규격의 오프너를 개발 예정입니다. 이 제품은 저희 엄마처럼 뚜껑을 잘 열지 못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만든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 잘 개발될 수 있도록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